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예수님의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 되는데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누구인가? 사 장에서 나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 말씀을 내가 잘 따라야지가 아니라 이 말씀을 하나님이 허락하는가 아닌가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내가 이것을 잘 따르겠다라고 하는 내 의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기로 작정하셨는가 아닌가, 그 차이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비유들로 얘기를 하시는데 이 이유는 왜 그러냐? 그들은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한 것이다. 돌이켜서 죄사함을 받을 것을 내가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서 그들에게는 못 알아들으라고 비유로 얘기하시는 거고, 너희는 아니니 너희에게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너희에게는 주어졌으나 외인들은 아니니 하면서 말씀을 허락받은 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그 허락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내가 잘 행하겠다 그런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심기우시고 또 그것을 이끌어 가시는 자들이 따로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우리가 잘 아는 뭐 그 씨 뿌리는 비유, 길가에도 떨어지고 돌밭에도 떨어지고 또 가시떨기에도 떨어지고 좋은 땅에도 떨어져서 좋은 땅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귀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허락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는 이것이 허락되었으나 다른 무리들에게는 아니기 때문에, 외인들에게는 아니었기 때문에 못 알아들으라고 얘기를 하신 겁니다. 어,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종으로서 일하셨는데 그 말씀이 허락된 제자들, 그들은 또 하나님의 종들이 되겠죠. 그들에게 마치 인수인계하는 것처럼 그 인수인계 내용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내용들이 제자들에게는 허락되어서 설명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종이 우리들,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형제고 자매고 모친인 우리들, 우리 또 하나님의 종들이 된 우리들에게 인수인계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런 메시지들이 기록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음, 뭐 등경 위에 그 등불을 두나니, 이것은 감추어지지 않는다라는 뜻이거든요. 드러나지 않고 숨기운 것이 없고 나타내지 않고 감춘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드러난다. 그래서 우리에게 숨겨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누굽니까? 말씀을 받기로 허락된 자들이죠. 내 밭이 돌짝밭이면 어떻게 하느냐, 내 밭이 뭐 가시밭이면 어떻게 하느냐, 기경을 해야 되느냐, 그런 게 아니라 좋은 밭으로 선택된 그냥 자들이 있는 거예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받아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결실하는 자들이다라고 하면서 이 마음이 뭐 기경돼야 된다가 아니라 그런 자들로 허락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돌짝밭에 뿌려졌다는 사람들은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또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지만 아무런 그 뿌리가 내리지 못해서 잠깐 견디다가 말씀을 인해서 환난 핍박받으면 곧 넘어지는 자들, 이들은 어 일종의 말씀이 허락된 자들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들도 어 열, 결실을 못하게 되는 그냥 그런 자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 많죠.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바람이 강하고 파도가 치니까 두려워가지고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라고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는 이런 상황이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 이 바람과 그 모든 것들을 잠잠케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믿음이 없는 우리들을 함께 하시고 버리지 않으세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허락된 자들입니다. 처음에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작게 심겨진 것 같아서 겨자씨만해 보이고 내가 이 수준밖에 안 돼요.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자라나게 돼 있고 모든 나무들보다 커지고 큰 가지를 내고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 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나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입니다.